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오늘은 variation 스텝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상급이에요. 초급 중급자반에 계신 분들은 잘 이해하지 못하시니까 상급자분들 주의 깊게 잘 지켜보십시오. 먼저 오픈 터치에서 오픈 역회전 로타리 크로스 하셔서요. 하나, 둘, 셋, 넷 밀어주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로타리 크로스 하면서 여성 당겨줍니다. 셋, 넷, 하나, 둘. Natural turn two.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자, 이제 여섯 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Walking reverse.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이에요. 전부 다 여태까지는 로타리 크로스의 변화입니다. 그 다음에 back step 지그재그 두 번. 콩, 짝, 짝, 콩, 짝, 짝, 콩 두 번 하고 diamond one, 짝, 짝, 콩, 짜자, 콩, 짝, 콩으로 마무리했어요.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사이드 지그재그의 변화, 지그재그 hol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커트 한번 하시고 콩, 짝, 짝, 콩, 짝, 콩, 짝, 콩, 짝, 콩, 짝, 콩, 짝, 콩, 짜자, 콩, 짝, 콩, 짝, 콩, 콩, 짝, 콩, 짝입니다. 지금부터 파트너와 함께 제가 한 동작 한 동작씩 정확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일단 나눠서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 1번 오픈 터치에서 오픈 역회전. 여성을 4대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거기서 이제 로타리 크로스 하면서 여성을 역회전 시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포인트는 넷하고 하나예요. 하나, 둘, 네 대 밀어주고 하나에 당겨주고 다시 또 하나의 여성 역회전 시키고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여성 따라가서 홀드해도 됩니다. 두 번째, 지금 하신 게 오픈 터치하고 오픈 역회전이에요. 로타리 크로스의 변화. 두 번째는 natural turn two. 역시 로타리 크로스 하시고 셋, 넷, 하나, 둘에 여성 손등을 덮어줘요.
손등을 덮어주고 6발 남았습니다. 하나 둘에 여성 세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손 놓으셔야 돼요. 여성을 타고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head up turn 하셔갖고 하나 둘 셋. 한 번 더 보세요. 하나 둘 셋에 들어주고 하나 둘에 여성 누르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기서 주의할 점, 로타리 크로스 하신 다음에 하나 둘 하고 집에서 아무리 연습해도 안 되죠? 다 이유가 있어요. 회전을 못해서 그래요. 이 오른발보다 안쪽으로 발을 놓으셔야 되는데 여기다 놓는단 말이야. 그럼 회전이 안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밖에 안 나와요. 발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로타리 크로스하고 하나 둘하고 왼발이 이 발보다 안에만 넘어가면은 뭐 더 이상 다른 게 필요 없어요. 회전은 저절로 합니다. Natural turn 2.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Walking reverse turn. 여러분 하시는 walking reverse turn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 둘 해서 inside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물론 틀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로타리 크로스에서 여성의 어깨 보고 목 보고 어깨 보면 outside inside 방향이 나왔고 여성한테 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자, 보십시오. 로타리 크로스하고 셋 넷하고 제가 여길 봐요. 그러면 outside 들어가서 센터 다시 outside. Outside 센터 outside 이런 식으로 walking reverse 다시 한번 walking reverse turn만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back step 지그재그 두 번 콩 짝짝 콩 짝짝 콩이에요. 여성은 계속 back step 지그재그 할 줄 알고 있는데 다이아몬드 one으로 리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그재그 hold 하시고 커트 하신 다음에 cross 설명은 이전에 했었죠. 콩자 콩짜자 콩자 콩자 콩콩짝 콩자. Cross tag sweep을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 보세요. 커트 했어요. 여러분들이 동영상 보고 연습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여성을 이렇게 보내는 거야. 그럼 가서 발 모아놓으면은 이쪽에서 이런 여성이 들어와서 에너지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cross tag 하실 때만큼은 자, 보세요. 양손을 밀어주셔야 돼요. 자, 콩, 짝짝, 콩자, 콩자, 콩자. 양손을 밀어주면서 기다렸다 여성 들어올 때 콩자, 콩콩짝, 콩짝. 전체적으로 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Open touch.
오픈 역회전, natural turn two, 하나, 둘, 셋, 넷. Walking reverse turn, back step 지그재그 두 번, 다이아몬드 one, 지그재그 hold, 커트. 음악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나는 안고 살아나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아나 굽이굽이 사랑 저마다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다시 가라면 나는 못 가네. 마지막에 서서 나는 못 가네. 지루해 시려버린 내 사랑아, 바람처럼 사랑하는 내 인생아.
방향 바꿔서 한 번 더요. 중간에 natural turn하고 제가 틀렸어요. 틀면 안 되는데 한 번 더. Open touch,
사랑하지 말고 인생은
natural turn two, walking, back step, 지그재그 hold, 커트, cross swivel. 잠시만요. 지금 이 내용은 제가 토요일 날 하는 단체반에서 가르치고 있어요. 아침 9시부터 10시까지는 초보자들을 위해서 상급 중급자들 상급자 만들기 위해서 1시간 제가 무료 레슨 해드리고요. 10시서부터 12시까지 2시간입니다. 부루스 1시간, 지루박 1시간에서 상급자 올라가는 거니까 뭐 가까이 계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참석하셔서 요번 기회에 부루스, 지루박 상급 고수반이 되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반은 고수반입니다. 고맙습니다.